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스터트롯3에서 활약 중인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최근 김용빈 씨의 월수입과 행사 출연료가 공개되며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있을까? 한 번 무대에 설 때마다 얼마를 받는 걸까? 그의 현재 몸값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김용빈 씨의 충격적인 월수입, 행사 한 번의 출연료, 그리고 그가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김용빈은 1992년 대구광역시 수성구에서 태어났다. 트로트 왕자, 프린스 용빈, 피부미남 등 다양한 별명으로 불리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2004년 데뷔곡 선아야를 통해 가요계에 첫 발을 내디뎠으며 어느덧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트로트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열정과 꾸준한 노력으로 탄탄한 입지를 다져온 김용빈은 경희사이버대학교를 졸업하며 학업 또한 놓치지 않았다. 특히 사랑빈이라는 이름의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표 색상은 푸른 하늘빛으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상징한다. MBTI 성격 유형은 ISFJ로 그는 늘 따뜻하고 배려심 넘치는 모습으로 팬들과 동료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다. 김용빈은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안정적인 무대 매너로 세대를 아우르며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아티스트다. TV조선의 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에서 김용빈은 남다른 존재감으로 무대를 압도하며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감미롭고도 깊은 울림을 주는 그의 보컬은 매 무대마다 진정성을 더했고 고난도의 곡들도 완벽히 소화해내는 뛰어난 가창력과 테크닉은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는 무대 위에서 특유의 여유와 자신감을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퍼포먼스를 선보였다. 오랜 시간 음악 활동을 통해 다져온 경험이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고 이야기를 들려주는 예술의 경지에 가까웠다. 그 결과 매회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을 이끌어냈으며 방송이 거듭될수록 우승 후보 1순위, 트로트계의 보석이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특히 그의 무대를 본 시청자들은 김용빈이 나올 때마다 눈을 뗄 수 없다. 무대 장악력이 압도적이다 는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다. 팬덤 사랑빈 또한 그의 성장을 함께하며 더욱 끈끈한 결속력을 다지고 있다. 특히 김용빈은 단순히 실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매 무대에서 새로운 시도와 해석을 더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다.
안정된 보컬, 감정을 조율하는 섬세한 표현력, 그리고 진심이 담긴 눈빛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미스터트롯 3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입증한 김용빈. 그의 끝없는 도전과 변함없는 열정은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김용빈은 음악뿐만 아니라 경제적 성과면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그의 월 평균 수입은 1억 원 이상에 달하며 이는 현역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수준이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공연 한 회당 출연료가 약 1.500만 원에 이른다는 점이다. 단순한 수치만으로도 놀랍지만 김용빈은 매달 15에서 20회 이상의 공연을 소화하고 있어 공연 수익만으로도 어마어마한 금액을 벌어들이고 있는 셈이다. 그의 스케줄은 전국 각지의 콘서트, 행사, 방송 출연 등으로 가득 차 있으며 하루에도 여러 지역을 오가는 일이 다반사다. 이처럼 강행군 속에서도 꾸준히 퀄리티 높은 무대를 선보이는 프로페셔널한 자세는 그의 높은 출연료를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다. 하지만 김용빈의 수입은 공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다양한 수익 다각화 전략을 통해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먼저 그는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이며 건강식품, 생활가전, 패션 등 중장년층 타깃 제품에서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김용빈 특유의 건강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소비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실제 매출 상승에 기여하고 있다는 후문도 있다. 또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무대 밖의 일상, 연습 과정, 팬들과의 소통 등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며 젊은 팬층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다. 콘텐츠의 조회수는 매회 수십만 뷰를 기록하고 있으며 광고 수익은 물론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어필하는 창구로도 기능하고 있다. 더불어 팬미팅, 콘서트 굿즈 판매, 해외 팬들과의 온라인 교류, 브랜드 앰배서더 계약 등 다양한 방식으로 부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사랑빈 팬덤의 강력한 충성도와 자발적인 팬 활동은 그가 브랜드로서 얼마나 확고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처럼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의 역할을 넘어서 아티스트이자 사업가로서도 성공적인 모델을 구축하고 있다. 대중성과 전문성을 동시에 갖춘 그는 트로트 시장의 가치와 가능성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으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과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다. 김용빈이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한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강렬하고 무대 밖에서는 누구보다 따뜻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무엇보다 그의 보컬 실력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정평이 나 있다. 탄탄한 기본기와 깊이 있는 감성을 바탕으로 한 내공 있는 가창력은 듣는 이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다. 곡에 따라 섬세하게 변화하는 감정 표현력과 절제된 테크닉은 힘있으면서도 결코 거칠지 않은 그의 음악 세계를 완성시킨다.
또한 김용빈은 무대 외적으로도 대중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는 아티스트다. 밝고 깨끗한 외모, 항상 성실하고 정중한 프로페셔널한 태도, 그리고 팬들에게 먼저 다가가는 따뜻한 성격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행사장, 팬미팅, 방송 현장 어디서든 팬들과 눈을 맞추고 인사를 건네며 그 진심 어린 소통 방식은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놓고 있다. 김용빈은 또 한 명이 논란 없는 스타이기도 하다. 데뷔 이후 20여 년 동안 크고 작은 스캔들이나 구설수 없이 오직 음악과 팬들만을 바라보며 꾸준한 길을 걸어온 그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신뢰와 감동을 안겨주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관리가 아닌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 결과라 할 수 있다. 그는 SNS를 통해 팬들과 일상을 공유하며 더 가깝게 소통하고 있다. 연습 중 모습, 무대 비하인드, 반려견과의 시간 등 소소한 일상에서 느껴지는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웃음과 위로를 선사한다. 화려한 스타이면서도 이웃 같은 친근함을 잃지 않는 모습은 김용빈만의 큰 장점이다. 결국 김용빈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사람 냄새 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이다. 노래, 태도, 인격까지 모두 겸비한 그는 오늘날 수많은 이들이 응원하고 믿는 진정한 스타다. 김용빈은 다채로운 방송 활동과 각종 무대 경험을 통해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실력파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전국 트로체전, 헬로트롯, 그리고 최근 큰 화제를 모은 미스터트롯3에 이르기까지 굵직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폭넓은 시청자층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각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회 안정적인 실력과 개성 있는 무대 연출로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트로트 장르의 대중화와 세대 간 소통에 앞장서는 모습으로 주목받았다. 다양한 방송 출연은 물론 그의 무대는 늘 진심이 담긴 노래로 관객의 마음을 울리는 시간으로 기억되고 있다. 방송 외에도 김용빈은 전국 각지의 대형 축제와 공식 행사에 꾸준히 초청되는 인기 아티스트다. 지역 문화 행사, 국가 기념일, 공공기관 주관의 주요 이벤트 등에서 그의 공연은 행사 분위기를 고조시키며 무대마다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냈다. 이러한 대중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그는 지자체 및 문화기관의 홍보대사로도 활약하고 있다. 지역 특산물 홍보, 관광 캠페인, 문화유산 소개 등 공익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그의 깨끗한 이미지와 진정성 있는 태도는 지역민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김용빈은 이처럼 음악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으며 트로트를 통해 사람과 지역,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성실히 해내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다양한 활동이 대중문화에 어떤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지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까지 뜨거운 열정과 탄탄한 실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김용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아티스트이자 진정성 있는 사람으로서 김용빈은 앞으로도 트로트계의 별로 계속해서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김용빈의 놀라운 수입과 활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핫한 K스타 소식을 함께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